자매들이여, 내 의지가 승리로 이끌 것이다.
자, 내들이여, 내 의지가 승리로 이끌 것이다.
헤렌님이 기뻐하시겠군.
케렌님이 기뻐하시겠다. 동전을 쓸까 말까? 아이씨.
헤렌님이 기뻐하시겠.
헤렌님이 기뻐하시겠다. 이거 얘 가도탈 바르는 거야? 그걸 잘 모르겠네. 얼어라 부서져라. 동전 아낍시다.
일단 고치고 봐.
아, 동전 아낍시다. 뭐 얘 바르면 될 것 같긴 한데? 어?
낡았지만 강력하다고.
와, 이겼다. <laughs> 이거 못 잡나 보구나. 자, 광기의 생명체. 얘는 뭐 헤렌처럼 뭐 중매나 이런 거를 하진 않겠죠? 야, 다 쓰레기인데? 그래도 얘 하자. 왜냐하면 얘 안 죽일 가능성이 좀 있어서 가도탈 내면 되지 않을까? 어차피 뭐 요즘 술사가 누가 사술 쓴다고.
끔찍한
외식, 끔찍한 외식. 마이크 바꿨냐고요? 아니요, 그대로입니다. 그냥 그 OBS 필터를 좀 바꾸긴 했음. 근데 상대는 되게 좋네요. 목소리가 좀 낮은 것 같아서 올리긴 해야겠네.
정의를 위해.
정의를 위해. 저거 버프 발리면 환생부 할 때, 네, 다시 가도탈 발린 상태로 태어납니다.
정의를 위해.
정의를 위해. 와우. 근데 아쉽게도 <laughs> 깨주네요. 봐봐, 이렇게 나오죠? 노멜리아 어떤? 지금 뭐 딱히 할 수 있는 것도 없어서 노멜리아로 그냥 여기 치면 다 정리되긴 하는데 그게 맞겠다? 노멜뿐이다.
뭐 얘도 있어가지고. 완벽해요. 그리고 이거 다음 턴에 돌리고 광생 합시다. 우마이기네. 왜 나가, 왜 나가, 왜 나가, 왜 나가, 왜 나가? 근데 얘가 꿀인지 아닌지를 확인해야 돼요. 왜냐하면 그 첫날 아드샤라 노루랑 같을 수가 있거든요.
회개하라.
아드샤라 노루 저 그 확백 첫날 당일 4시에 했다가 6연패 받고 바로 지었습니다. 쌍문동은 그거 대단한 덱이야. 메타에 나오기도 했고 그렇게 쓰레기라 했던 로고시도 써왔고 동키에 잡힐 정도의 그것도 됐으니까. 물론 지금은 로고시 없는 덱이 더 많은 것 같긴 한데.
회개하라.
3코 76 쓰냐? 딱 이제 로고시 빼고 다른 걸로 넣는 게 좀 더 잡히긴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용템포 전사 느낌으로 나오더라. 그 발리라 빼고 다 서치할 수단을 넣은 게 좀 좋긴 해. 근데 7코에 로봇이 나가고 죽으면서 도발 부여하면서 12딜 한 대 명칠 땅 때리고 이러면 오라는 못 쓰겠다. <laughs> 오라 쓸까? 오라 쓰자. 아니, 사슬은 요즘 잘 안 써서. 도발이면 노멜리아로 갈 거고요. 아니면 그냥 광기 생명체나 앨리스 1코, 랩터야포 이런 게 더 좋아서 사슬 어지간하면 안 써. 유리한 매치업, 그 양꾼한테도 별로 유리하진 않아서 저도 이제 사슬 좀 쓸까 넣을까 말까 고민 중이기도 하고. 서버비 나쁘. 이거 짐꾼이면 그냥 노멜리아 긁을게요. 노멜리아 긁을게요.
제 훌륭한 장력 보셨죠?
완벽해요. 죽었나? 죽었네. 나이스! 야, 5턴 킬. 양꾼 상대로 괜찮을지를 모르겠어. 겁나 무거운 덱 광생 나오면 기분 좋음. 2코 3코를 버틸 수 있다는 게 광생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패가 안 좋아도 2코 3코 라인을 버텨준다는 게. 근데 뭐 미드레인지죠. 야, 그만 나와라.
나는 너의 최후를 부른다. 쓰잘데기 없는 건데. 두두두. 쉰다, 쉰다. 야, 이러면 성전사 오라 쓸 각도 나온다. 얘가 2라서.
꿈은 이루어진다.
얘가 2라서 성전사 오라 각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? 겔빈이야, 토레스.
생명 하늘은 맑고 여길 새터로 삼죠.
이러면 성전사 오라 각 나온다. 와, 이걸 동전 발견까지?
꿈은 크게 꿔야지.
크게 꺼야지. 이러고 가도타를 뭐 요따 바르든 요따 바르든 할까? 아니면은 전차기술자 양조주도 괜찮고요. 이거 동전을 쓴 바람에 조주사 나와도 지금 안 되죠? 그럼 가도탈 요따 바르고 칩시다. 아니다, 이러면 이런 그래도 가도탈은 발라야겠다. 가도탈은 바르고 너도 여기다 바르고. 어차피 이거 나이엘 바르면 되거든요? 나이엘로 다 밀어버리면 되는 거라.
네 강력한 욕
가져오기면 조금, 가져오기만 아니면 돼요.
뭐냐고?
6댐 이런 것까지는 뭐 어차피 여기다 쏠 거라. 가져오기만 아니면 이게 조수웅덩이 있을 것 같거든요, 왠지? 오히려 좋아. 어? 어? 킬이잖아. 망치킬 해야지. 아니다.
제 훌륭한 장력 보셨죠?
제 훌륭한 장력 보셨죠?
손님은 모름지기 직접 대접해야 하지. <laughs> 아주 재미있어.
아, 미친. 조진 것 같은데? 뭐 그래도 얘가 나와서 다행이긴 한데. 와, 미친. <laughs>
안 망가졌어도 일단 고치고 봐.
일단 거 찍어봐. 템포 미쳤는데? 야, 신성 주문을 먼저 깼어. 미친 템포야 지금. 야, 설마 뭐냐? 이거 죽음이냐? 아, 아, 누가 얘를 오라가 이씨 써야 되는데. <laughs> 오라 이씨 써야 되는데, 이 덱은.
손님은 모름지기 직접 대접해야 하지.
암흑주부는 사실,
아주 재미있어.
그 친구만 나오면 게임이 끝이라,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그 1코 2뎀 주는 암흑주문, 그 음료수. 근데 쾌 보상이 발린다고 뭐 큰 의미는 없어요. 물론 복사되면 짜증나긴 한데, 다음 턴에 할 게 좀 많이 없는데. 밤그늘차. 복사가 안 돼서, 예, 발리는 애들한테 또 안 발리죠?
안 망가졌어도 일단 고치고 봐.
안 망가졌어도 일단 고치고 봐. 어? 야, 이러면 이겼지. 뭐 여기서 다음 드로우가 밤그늘 차라는 개소리만 안 하면 되거든요? 근데 정리는 잘하네. 야, 이걸 안 해? 아싸, 이 쾌사제의 최대 단점이긴 해. 아이! 아이씨.
낡았지만 강력하다고. 낡았지만 강력하다고.
아이, 진짜. 이거 오라가 중첩 되던가, 님들? 어차피 뭐 황폐 써도 아무도 안, 얘만 죽어요. 아, 중첩 돼요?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방그늘차 아닌 이상 못 내요? 못 내죠? 이야. 어휴, 진짜 게임. 낡았지만 강력하다고. 아, 드디어 됐네. 근데 이거 노멜리아로 밀어버릴 수가 있어가지고. 아, 근데 노멜리아, 잠깐만. 이거 내고 어떻게 되지? 얘 환생이 먼저 나오나? 안 나오잖아. 환생이 마지막에 나오잖아. 그쵸. 환생이 마지막에 나오지 않나? 그치.
이러면 얘한테 첨보 들어가죠? 어? 아, 이러면 랜덤이구나. 어? 아니네? 어? 아, 나 이거 첨보 있는 애한테 안 할 줄 알았는데. 나이스! 어차피 <laughs> 쾌모상이 전부인 친구라. 이기긴 했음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